새 한국가 상생 박재천. 우리의 하나뿐인 사랑하는 대한민국, 반만년 오랜 역사 장하고 장하도다. 지구별 동방에서 어두운 세상 비추이는 등불로 새 역사를 새롭게 창조하리. 새로운 대한민국, 아시아와 온 세계의 모범국 으뜸나라 선진국 이루리라. 일제의 강점으로 나라 잃은 삼십육 년 해방의 우리 조국, 하나님 크신 역사. 참 자유 못 누리요. 비절참절 육이오의 고난의 가시밭길, 연단의 우리 조국, 하늘의 은총으로 경제대국 선진국가 세계의 자랑스러운 코리아 대한민국. 새로운 우리 조국 거듭나서 이웃나라 도우는 멋진 나라, 최선의 대한민국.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닮은 나라 대한민국, 영원히 빛나리라 영원히.
네, 우리 박재천 시인님의 새한국가 시낭독을 잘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순서가 이제 그 보면 그 순서지에 보면 세 시에 그 특강이라고 있잖아요. 네, 거기에 우리 고려대학교 수생태 전문가 박사님.
여기 낭송.
아, 네. 어차피 세 시였으니까 조금 시간 있으니까 우리 이하경 박사님. <laughs> 네.
아, 땡겨진 겁니까?
아니, 아니, 그, 저기, 하, 하다 보니까 좀 빨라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네. 아, 시, 시 낭독인지 낭송인지 하시는 분이시네요.
낭송이죠. 아유.
<laughs> 네.
아무것도 안 갖고 하면 낭송. 저, 저, 컨닝 테이프 보고 하면 낭독.
네.